안녕하십니까. 삼 기 신도시 티비의 아파트 아는 만큼 보인다입니다. 오늘도 종잣돈 모으기 영상으로 어, 오늘은 내 사전에 테마주는 없다, 이런 그 주제로 한번 말씀을 올려보겠습니다. 아파트 계약금을 마련하자면 매일 얼마씩 돈을 모아야 됩니다. 이렇게 종잣돈을 모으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식 투자로 인해서 자본을 조금씩 종잣돈을 모아 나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주식 투자에 관한 영상을 계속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내 사전에 그 대주는 없다, 또 내 사전에는 손절매는 없다, 이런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오늘은 테마주는 없다, 이런 영상인데, 테마주라는 것은 주식 투자를 조금만 해보면은 누구든지 한 번은 눈길이 가는 그런 그, 그 유행을 타는 그런 테마주인데, 이를테면은 남과 북이 뭐 좋은 사이를 이루고 있다 그러면은 남북 경협주, 또 그런 회사를 고르고, 또 코로나 이런 뭐 전염 관염병이 유행하고 있었다면 또 코로나 관련주, 또 애기들이 요즘 덜 낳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뭐 저출산 관련주, 또 뭐 방위산업 뭐 방산 관련주, 이런 등등의 이런 뭐 뭐 주식 뭐 뭐 주식 이런 게 있습니다. 조그만 주식 투자 해보면은 이런 거를 그 알게 되는데, 저는 이런 등등의 이런 테마주 이런 거에는 절대 저는 쳐다보질 않습니다. 한때 저도 초보 시절에는 이런 뭐 주식에 뭐 휘둘려 가지고 그동안 알차게 벌어놓은 것을 한 방에 다 날려버린 적도 있었습니다. 그 뒤로 저는 이 테마주라는 것은 이게 거기에 한번 발을 담가 놓으면은 쉽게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한번 벌면은 꽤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위험성이 엄청 크기 때문에 이런 테마주는 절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치 널뛰듯이 오르락 내리고 도저히 사람으로서는 이걸 따라잡기가 어렵습니다. 또 이걸 시세에 따라 따라잡다 보면은 시간도 허비되고 결국 허송세월만 하게 됩니다. 그 시간에 차라리 다른 거 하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 주식을 꼭 좋은 똘똘한 주식을 사고 싶으면은 꾸준한 영업이익을 내는, 저 같은 경우는 음식료 업종을 좋아합니다. 오뚜기라든지 농심이라든지 꾸준히 이렇게 영업을 하면서 수익을 내는 그런 업종을 사십시오. 그러면은 그런 업종은 이런 테마주하고 거의 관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도 한산하고 이렇게 뭐 시세 조정하는 그런 뭐 어떤 세력도 없습니다. 한산할 때 그냥 조금씩 사 놓고 모아 나게 하기에는 딱 음식료 업종이 저는 제 스타일에는 딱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자기 나름대로 그 자기의 잘 아는 분야의 그런 대표 업종을 골라 거기서 일 등주만 골라서 투자하십시오. 그러면은 좋은 우량 기업은 영업이익을 쌓아가지고 결국 그 주가는 우상향하게 돼, 돼 있습니다. 일사분면에서 그 오른쪽으로 계속 주가 그래프를 걸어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뭐 재미없는 주식일 수도 있습니다. 요동치는 일도 없고 거의 뭐 그 거래량도 한산한 편이고, 하지만 그런 그 종목을 사둬야 나중에 돈이 됩니다. 이렇게 테마주처럼 뭐 개인 투자들이 주로 많이 사는 그런 이런 테마주는 나중에 되면은 그 수익이 나질 않습니다. 한탕 뭐 말하자면 묻지마 투자이죠. 뭐, 뭐 카더라 통신 뭐 이런 거 그 어디서 듣고서 그냥 뭐 남들이 사니까 나도 산다 이렇게 사지만은 결국은, 결국은 망하게 됩니다. 이런 테마주 몇 번 따라 하다 보면은 중독성이 있습니다. 처음 주식 투자 입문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런 테마주는 넘어다 보지 마십시오. 제가 누차 말씀드립니다만은 주식 투자는 간단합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뭐 이렇게 책을 많이 보거나 학식이 많거나 공부를 많이 하거나 이런 거 아닙니다. 차트도 볼 필요도 없고, 뭐 주식 투자 이렇게 책 보면은 뭐 피이알이든지 피비알이나 뭐 이피에스 이런 잡다한 이런 용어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 용어 잘 모릅니다. 그 무식하게 그냥 그 자기 나름대로 어떤 소신, 주식 투자 철학만 있으면 되지 그거 굳이 알 필요 없습니다. 머리 아프기만 하고 그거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저는 차트와 똑같다고 봅니다. 그 회사가 일 등 기업이면은 그걸로 만족하십시오. 더 이상 뭐 시세표를 본다든지 뭐 어떤 다른 내용 정보 나오는 거 공시를 본다든지 그런 쓸데없는 그런 거 할 필요 없습니다. 주식은 많이 알면 까먹습니다. 저처럼 아주 무식하게 하는 방법이 나중에 오래 가면은 수익이 남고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견물생심이라고 했습니다.
한 번에 많은 돈을 벌려고 욕심을 냅니다. 그러다 보면은 배트를 길게 잡고 홈런을 때리려고 합니다. 근데 주식시장에서는 그런 홈런은 없습니다. 한 방에 그렇게 일확천금을 버는 것은 그거는 도박입니다. 돈을 들고 카지노 갔거나 경마장에 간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하려면은 열심히 생활을 꾸준히 하십시오. 다니던 직장이 있으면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시고 생업이 있으면 생업을 열심히 하십시오. 그러다가 주식시장이 안 좋거나 주가가 싸거나 이럴 때는 가끔 이렇게 시장에 들어가서 한두 주 계속 사 모으십시오. 그 외에는 일체 신경을 끄지 마, 신경을 끄십시오. 주식시장에 계속 들락날락하게 되면은 나중에 결국 비싼 주가에 휘둘리고 비싸게 주식을 사게 됩니다. 제가 거듭 말씀드립니다마는 주식시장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사놓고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어떤 사람은 비즈니스를 하면은 돈을 번다고 생각하여 주식을 자주 매매를 하는데 이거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주식은 그냥 게을러야 됩니다. 정말 듣기 이상한 얘기인지도 모르지만은 게으르게 사놓고 그냥, 그냥 쳐다보지 마십시오. 게으른 농부가 되, 되듯이 그 회사를 샀으면은 그냥 멀찍이 쳐다보기만 하지 가까이 다가가서 이렇게 자주 이렇게 들여다보지 마십시오. 계좌 잔고를 이렇게 자주 들여다보면은 주식 오래 하지 못합니다. 주식에다가 너무 시간을 뺏지 마십시오. 시간을 뺏기다 보면은 오래 못합니다. 그냥 뭐 느긋하게 좋은 주식이다 싶으면은 사놓고서 그냥 잊어먹고 기다리십시오. 기다리면은 결국은 수십 년이 지나면은 그것이 알찬 기업이 되어 있으면은 알찬 열매를 맺게 됩니다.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주식 투자는 노름이나 도박이 아닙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소신껏 철학을 가지고 주식을 이렇게 투자를 하면은 끝에는 좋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제 말씀은 한번 산 주식은 절대 팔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주식시장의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저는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테마주는 절대로 넘어다 보지 않습니다. 그런 일확천금은 없습니다. 주식 투자는 오로지 오로지 사서 모아 나가는 전략만이 최고의 그 개인 투자자들이 취할 액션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 주십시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기 신도시 티비였습니다.